안녕하세요. 경리남입니다. 오늘은 암 밴드, 이게 arm band라고 나와 있네요. 암 밴드, 리믹스 arm band를 한번 구매해 봤는데요. 런닝을 할 때, 조깅을 하거나 런닝할 때 휴대폰을 안 갖고 나갈 수도 없고, 그래서 한번, 그래도 조깅할 때 좀 불편하더라고요. 핸드폰 갖고 조깅하기도 불편하고 해서 한번 사봤는데요. 일단 앞면은 이렇게 로고가 나와 있고요. 굉장히 색깔도 그렇고요. 표면도 그렇게 싸구려 느낌은 나지 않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. 뒷면은 피부에 닿을, 뒷면은 살짝 거친 느낌. 여기도 포켓이 좀 있는데 여기 뭐 간단한 거 넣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. 일단 자크를 한번 열어볼게요. 열어보면 자, 한번 볼게요. 휴대폰, 갤럭시 휴대폰 하나 정도 들어가고, 아이폰 좀 작은 거는 두 개 정도 여기 하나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공간은 휴대폰 두 개 정도 크기. 그 다음에 이 안쪽에 또 이렇게 포켓이 있고요. 자, 자크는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앞에도 찍찍이로 간단한 거 손수건 같은 거 놓을 수 있도록 돼 있고요. 자, 착용을 한번 해볼게요. 착용할 때 이렇게 하면 좀 힘드니까, 자, 착용을 하실 때 어떻게 착용하냐, 살짝 걸어주시고 찍찍이 붙여주시고, 그 다음에 자, 여기다가 착용하셔도 되고, 자, 보세요. 이렇게 착용해도 됩니다. 굉장히 좀 단단하고요. 느낌이 잘 조깅하거나 할 때 그렇게 크게 흔들릴 것 같지 않습니다. 앞으로 조깅하거나 아니면 운동하시는 분들 휴대폰 좀 거추장스러울 때 이렇게 여기다 담아놓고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경리남이었습니다.